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뷰스타 하나보노입니다. 최고의 인기템 이니스프리 마이파데 그리고 마이드롭, 네, 요 아이들과 함께한 하나보노의 일주일을 보여드릴 거예요. 다양한 상황에 맞게 요 마이파데와 마이드롭을 어떻게 믹싱하면 좋은지 오늘 하나보노가 그 꿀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마이파데와 마이드롭입니다. 마이파데는 보습 커버 컬러에 따라서 원하는 레벨을 고를 수 있어요. 보습 커버 컬러에 따라 총 50가지의 종류가 나온다는 사실. 저는 2.4 그리고 3.3 레벨을 선택했어요. 컬러는 N21 컬러로 선택을 했고요. 여기다 마이드롭까지 섞으면 진짜 천하무적 베이스가 완성됩니다.
이제 운동 갈 거예요. 보통 오전에 운동을 가는데 월, 수, 금? 그래서 일주일에 3번 정도 갑니다. 운동 갈 때는 베이스 그리고 눈썹, 립밤 이 정도만 바르는 것 같아요. 진짜 최소한의 메이크업을 하고 가는데 운동 갈 때는 윤기 나는 표현보다는 땀에 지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탄탄한 지속력을 자랑하는 그런 베이스를 합니다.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 2.4 그리고 마이드롭 탄탄 지속 한 방울을 섞어줄 거예요. 운동 갈 때는 탄탄하고 뽀송한 메이크업을 선호해서 이렇게 한 방울 섞어 섞어. 양은 충분하기 때문에 한 번 바르고 또 덧발라줄게요. 촘촘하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주는 브러쉬를 사용을 해줍니다. 도장 형태라서 아침에 바쁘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큰 브러쉬를 사용을 하면은 메이크업을 좀 더 빠르게 완성할 수 있어요. 좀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은 한 번 더 발라주고 지금 베이스가 엄청 탄탄하게 완성이 되었어요. 강도 높은 근력 운동에도 흐트러지지 않는 강력 베이스 메이크업. 뭔가 컨실러도 안 하고 지금 파우더도 안 했는데 되게 피부가 매끈하면서 뽀송한 느낌? 저는 이제 운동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다. 머리 완전 엉망이야 지금.
히터 켰지? 너무 건조해. 주름 생길 것 같아. 요즘 히터 때문에 부쩍 피부 건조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그래서 좀 촉촉하게 메이크업을 할 건데 요거는 <laughs> 요즘에 머리 여기 뽕이 너무 자꾸 죽어가지고 화장할 동안만 이렇게 롤을 꽂아놓고 있어요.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촉촉 수분을 주로 섞어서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이렇게 마이드롭 촉촉 수분 한 방울을 마이파데에 섞어주었습니다. 오, 뭔가 파데가 좀 더 윤활제가 생겨서 미끈미끈해진 느낌? 파데를 조금만 더 섞어줘야겠어요. 더 많이 틀고 건조해지면은 메이크업이 또 뜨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바르기보다는 파데 단계에서 이렇게 촉촉 수분 한 방울 정도 섞어주는 게 진짜 간단한 방법이죠. 저도 요새 그래서 아무리 추워도 히터를 좀 얼굴보다는 발 쪽에 틀려고 노력을 하고 건조함을 좀 막고 있어요. 마이파데가 근데 커버력이 좋아요. 컨실러를 따로 사용 안 해줘도 커버력이 괜찮은 편이에요. 요즘 입술도 많이 건조하시죠? 추가로 저의 꿀팁은 마이드롭 오일 보습이 있어요. 얘를 한 방울 정도만 덜어서 수시로 입술에 생각날 때마다 발라주기도 하는데 요즘 화장 전에는 이 오일 보습을 발라가지고 이 각질을 좀 잠재워주고 있어요. 지속력은 좋은데 각질 보강은 덜 되는 립 표현? 머리가 약간 뻗쳤지? 오늘은 주말 데이트 그리고 결혼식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뭔가 좀 많아 보이죠? 하지만 굉장히 간단하다는 거. 오늘은 메이크업에 좀 볼륨감을 심어주고 플러스 짱짱함도 더해주려고 해요. 좀 더 촉촉하고 윤기나는 마이파데 3.3의 볼륨 광채 한 방울 그리고 탄탄 지속 한 방울을 섞어줄 거예요. 이거 할 때마다 꼭 내가 마녀 된 것 같아.
볼륨 광채 한 방울. 지속력도 중요하니까 탄탄 지속 한 방울. 여기 왜 꼬리처럼 떴어? 역시나 빠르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마이드롭이랑 마이파데랑 섞을 때 장점이 물론 내 피부 타입에 맞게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것도 좋지만 은근히 이게 베이스 메이크업 되게 빨리 할 수 있어요. 그냥 골라가지고 탁탁 섞기만 하면 되니까 바르고 하는 데는 진짜 5분도 안 걸려요. 마이드롭 중에서 톤업 블렌더랑 톤 다운 블렌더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뭐 내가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 컬러보다 좀 밝게 하고 싶을 때 요 톤업 블렌더를 쓰고 내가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보다 좀 톤 다운 시키고 싶을 때 요걸 쓰는데 요 두 아이를 하이라이터 그리고 쉐딩으로 활용해주면 되게 좋거든요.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주면 더 좋아요. 섞어주면은 그냥 하이라이터보다는 좀 더 컬러가 자연스러워지면서 이렇게 살짝 스킨 톤도 섞여지면서 T존, 턱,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저는 콧대가 좀 있는 편이라서 완전 일자로 이렇게 넣어주진 않았어요. 그냥 여기, 여기, 이 정도? 이번에는 톤 다운 블렌더를 한 방울 파데랑 살짝 섞어가지고 더 외울까? 저는 쉐딩할 때는 좀 이렇게 둥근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둥글려줄 수가 있어가지고 눈썹으로 이어지게끔 자연스러운 음영 효과. 오늘 마이파데에다가 볼륨 광채 섞고 탄탄 지속을 섞었더니 지금 살짝살짝 빛에 반사돼서 보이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은은한 그런 속광 효과가 올라오는 느낌? 저는 그럼 주말 데이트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마이파데 마이드롭과 함께한 하나보노의 일주일을 보셨는데요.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뭐다? 구독하기! 네, 그리고 저한테 궁금하신 점 요청사항은 댓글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아, 그나저나 뿌리 염색해야겠어요. 저 진짜 뿌리가 너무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이쯤 되면 뿌리도 맞춰서 색깔이 맞아서 지가 알아서 나올 때가 됐는데 왜 내가 이렇게 매달 해줘야 되는지 모르겠어.